미나!
미녀.
스타.
백서!
백서, 백서, 백서.
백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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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서. 서바이버 토너먼트입니다.
음.
MSL 아니고. 거기에서 저와 송병구 선수의 블루스톰 경기였는데요.
네.
이게 진짜 전설의 게임이죠, 이게. 네.
전설이에요? 본인이 한 게임인데 이건 전설이다라고 지금 말씀, 안 민망해요?
네. 지금 레전드예요, 레전드. 이게 어느 정도 상황이었냐면, 이제.
아니, 아니.
네.
여쭤봤잖아요. 안 민망해요?
아, 저요? 아, 지금 어지러워가지고 못 들었어요.
<laughs>
네.
자, 승자전 경기고요. 먼저 민찬기 선수입니다. 한시 쪽을 가져간 민찬기 선수와 그리고 이제 네 번째 MSL 진출, 3회 연속 MSL 진출을 노리고 있는 송병구 선수의 위치가 바로 7시입니다. 고요.
매치업만 보자면은 뭐 프로토스 대 테란전, 그 송병구 선수가 테란전에 가장 강한 그 프로토스 유저이기 때문에 민찬기 선수가 상대하기 되게 힘들 것 같다라는 느낌이 일단은 듭니다.
그렇죠.
예, 바로 그런데 이런 어떤 그 예상을 뒤엎고 그다음에 MSL에
그렇죠.
너무 많이 맞았는데요. 너무 많이 맞았는데요.
SCV가
예.
진출을 한다면은 민찬기 선수에 대한 평가도 zealot 이거 two zealot 정도 찌르고 앞마당 확장 바로 할 수 있거든요.
아유, 깨스러시. 기어이, 기어이, 아, 리페어. 아, 반응, 리페어, 리페어. 자, 민찬기냐, 송병구냐.
네.
예. 치료받고 싶, 예.
저 리페어해서 살려내기는 했습니다만은 저기 또 손이 한번 들어가고 게다가 가스 견제까지 당했습니다.
예.
그렇죠.
들어가죠. 이거 zealot 한 두 기 정도로 zealot, 두 개의 zealot으로 찌르고 가스 견제도 들어갔으니까 두 기 정도로 찌르고 앞마당 확장기지 가겠다는 겁니다.
네.
야, 참, 기어이.
아, 참.
아유.
대단하네요. 예, 진짜. 그것도 찾아내서 가스러시 성공했고, 예, SCV 잡았고,
자기도, 예. 체력도 많이 빠졌었는데,
네, zealot은 달리고요, 지금.
가스러시를 성공했기 때문에 상대방의 테크가 어느 정도 올라가 있는지, 이거 다 감이 오지 않습니까?
나란히 가고 있습니다. SCV와.
그리고 앞마당.
참 유기적인 경기를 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
예. 동물적인 감각이 번쩍번쩍 빛이 나는, 예, 그런 느낌이 있는데, 송병구 선수는 언제나 잘 정돈된 깔끔한 정교한, 예, 이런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특히, 예, 그래서 양 선수가 강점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예, 그런 종족전이 또 다른 것이 아닌가 그런
예.
네.
생각이 들 정도로,
네.
예.
리버를 견제에 활용하지도 않고 뭐 zealot이 speed up이 안 됐다고 하더라도 싸움을 붙어서 상대방의 병력을 잡아먹는 이런 아주 과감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송병구 선수가 테란전에 아주 강한 것이 아닌가 싶은데 민찬기 선수 어쨌든 뭐 가스 견제 여러 번 당한 거 아니고 한 번 가스 견제 당하고 SCV 하나 잡히기는 했지만 앞마당을 먹고 난 이후의 전투만 잘한다면 상황을 반전시킬 수도 있습니다.
예.
몰래 멀리 돌아서 들어왔던 송병구 선수의 probe고.
네. vulture로 이득 보는 방법밖에는 없거든요.
야, 마린들이 이쪽으로 다 끌려가니까 또다시
예, probe의 생존, 예, probe가 이 정도 살아서 마린을 본진 안쪽으로 지금은 들여보냈고, 예.
아, 예, 둘 입구 막고 있네요. 멀리 좀 우회해서 가고 있는, 아, 안 가네요. 위쪽.
지금은 예, zealot은 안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vulture 찍는 거 봤는데 dragoon까지 뭐 동반한 공격이라면 모를까? 예, vulture 찍는 것도 봤는데 지금 zealot이 들어가는 건
Vulture 나가면은 본진 안에서 dragoon으로 수비하면서, zealot은 vulture와 따로 싸우겠다라는 지금 심산으로 숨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예, SCV 하나 들어오고 있고, 자, zealot들도 움직이고 있고, vulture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마주쳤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예, 마주쳤어요. dragoon까지.
Dragoon까지 왔습니다.
네.
야, 그리고 한 발짝 빠른 예, 추가 멀티. 게이트웨이도 안 눌리고 예, 앞마당 먹은 자원을 그냥 바로 조금 수급되자마자 바로 두 번째 멀티를 가져가는 모습이었어요.
예, 아우.
예.
야, 이 틈이 없는데요, <laughs> 지금 송병구 선수가. 민찬기 선수가 이제 진짜 vulture로 한번 뛰쳐나가 군데군데 마인 매설하고 뭐 이러면서 이득을 볼 생각인데,
예. 예. 네. 한번 찔러봤던 송병구 선수.
예, 이것도 판단이 정확해요. 뭐 괜히 건물 하나, 유닛 하나 더 잡아낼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바로 뒤로 뺀 이 선택. 어차피 입구를 저런 형태로 막고 있으면 vulture는 밖으로 못 나가지 않습니까?
네.
어? 예.
자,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그 vulture가 나갑니다.
그래서 송병구 선수의 그 뭐 좋은 상황은 두 번 설명드릴 필요 없을 것 같고, 민찬기 선수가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예, 저는 뭐 좀 집중해 보고 싶은데요.
바로 그 vulture로.
예, 이 vulture가 어쨌든 지금 트리플 타이밍이 완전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두 번째 미네랄 확장 기지에 대한 데미지를 좀 줘야 되는데요.
본진 안까지 그냥 중간에 한번 마인 매설하고 본진 안까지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예,
예.
예, 어이 좋아요.
게이트웨이 근처 마인 매설하고.
이거는 아주 좋은 겁니다.
자, 들어오시는 길목에 시간이 끌리고 있고, probe 잡아주고 있는 vulture.
예, observer는 지금 나오고
셋, 셋.
근데 예, 1타에서 끝나면은 큰 의미가 없어요.
있거든요.
두 번째 멀티가 이미 지금 프로토스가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라 2타까지, 예, 유닛도 좀 잡고 2타까지 확실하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출발도 못한 것
예.
예, 1타에서 끝났습니다.
같거든요.
앞에 버티고 있거든요.
예.
야, 이 dragoon 세 기가 나오지 못하게 뒤로 빠지지 않고 vulture가 나갔다고 해서 뒤로 빠지지 않고 입구를 든든하게 지키고 있는 것 자체가 좀 압박이었네요. 그러니까 예, 탱크 골리앗으로 지금 또 전환을 했는데,
예. 네. 자, 그래서 숨통을 좁히고 있는 민찬기 선수.
탱크까지.
탱크 하나 잡아먹어주고 뒤로 쭉 빠지고
예.
예.
있는 송병구 선수의 둘, dragoon 둘.
민찬기 선수는 지금 보니까 그니까 두 번째 멀티도 그렇죠. 두 번째 멀티도 가져갈 생각이에요. 가져가고선 아예 그냥 늦은 진출, 인구수 뭐 150, 160 됐을 때 업그레이드 좀 갖춰지고 그랬을 때 진출할 생각으로 보이는데
예.
힘들 것 같습니다. 그 타이밍을 송병구가 용납 안 할 것 같아요.
예.
두 번째 멀티가 지금 송병구가 대단히 빨랐고 그리고 vulture 난입을 당하긴 했습니다만 심각한 피해를 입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두 번째 멀티 command center가 내려앉을 때쯤에서는 발업된 zealot과 다수 dragoon이 확 덮칠 것 같거든요.
예.
그렇죠.
셔틀까지 동반되어 있는 상황. 예, 역시 이번에도 speed up이 안 되어 있는데 그냥 zealot을 셔틀에 태워 떨구면서 들어가고 있는 송병구 선수.
예, 뭐 꼭 못 뚫는다고 하더라도 탱크만 줄여도 확실하다는 생각인데, 예,
예.
예.
탱크.
하나 남기고 줄이겠네요. 하나 남기고.
하나 남기고, 예.
그리고 영러시는 지금 가기가 좀, 예, 게이트웨이가 많고 dragoon이 또 이만큼 나와 있기 때문에, 예, 쉽지가 않아요.
둘, 글쎄.
그리고 이러면서 송병구 선수는 11시에 또 멀티했고요.
Stargate까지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구석에
탱크가 뒤에서 받치고 있다면은요, 여기서 지금 dragoon이 저런 식으로, 뭐, 센터를 잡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것을 최대한 제한할 수 있겠지만, 탱크 숫자가 지금은 3기입니다.
많이 줄었어요.
예.
자, 그냥 1대1로 맞교전을 펼치고 있는 송병구 선수입니다. 뒤로 한 걸음 물러서고요. Dragoon, vulture 줄어들고, zealot 하나 뛰어들어오고,
아, 예. Zealot 하나가 뛰어들어오는데,
아, 이제는 빼야죠. 송병구도 이제는 빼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들리는 뺍니다.
예, 이제는 빼고, 예, 이젠 빼고, 예, 후속 병력으로 이제 위아래에서 덮치는 그런 구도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민찬기 선수도 지금 타이밍, 그래도 괜찮게, 예, 진출했어요.
예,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앞마당 그 벽 뒤에 자리 잡으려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다시 한번 그 틈을 주지 않고 있는 송병구 선수 zealot으로 소진됐고, 그러니까 탱크는 5대, 마인 사이사이 매설하는 vulture 달라붙으면서 탱크까지 Dragoon 많이 줄었, 예!
지금 괜찮았습니다. 지금 괜찮았습니다. 예, 지금 괜찮았습니다.
네, 그냥 안 죽어요.
아, 여기 용납을 안 하네요.
절대.
<laughs> 예, 아, 그래도 이 라인이 어쨌든 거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예.
예.
그동안 dragoon 손실도 있었고, 11시 멀티를 가져갔기 때문에, 약간의 공백기가 분명히 존재했거든요.
예.
자, 이번에 zealot만 껴옵니다.
예, 뭐 탱크까지 마지막에 마인을 껴안고 탱크 품으로 들어간 그 dragoon이 진짜 큰 역할을 해준 거예요.
예, 탱크 두 대가 더 있었으면 지금 여기가 더 탄탄해졌고, 야, 진짜 송병구 입장에서는, 예, 좀, 이거 위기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예. 예. 8개고, 그리고 민찬기 선수 똑같은 대각선 위치에 5시 가지고 있거든요.
예. 예, 그리고 지금 barracks 내려가는 것은 앞마당을 깨겠다라는 그런 심산인데 송병구 선수의 병력 비율이 지금 안 좋습니다.
예.
되게 안 좋습니다. 와, 멀티는 잘 먹었고 이랬는데 dragoon이 아까 많이 죽었었기 때문에 지금 병력 비중이 너무 안 좋거든요.
예. 오, 예. 무너졌고, 케이라테크로 넘어가는 사이에 구멍이, 병력
예.
예.
구멍이 뻥 뚫리는데.
예, 그렇다는 얘기는, vulture 견제를 또 당할 수도 있다는 얘기고,
자, 송병구 선수의 개인 화면입니다. 일단은 vulture를 굉장히 신경 써서 막고 있는 송병구 선수.
예. 민찬기 선수 이러면서 어느샌가 살짝 진출해 또 이득 보고,
예.
예, 탱크 또 왔고!
예, 이득 보고, 예, 여기까지 진출했으면 상대방 앞마당 멀티 지역은 또 한번 노려봐도 괜찮을, 예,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Dragoon들이 쉽게 접근하지 못,
예, 앞마당 쪽 그 벽 뒤에 자리 잡아서 앞마당 쪽 포격 한번 놔도 될 것 같은데요, 민찬기 선수.
빠지는 건가요?
차원이 조금, 예.
자,
남네요. 아, 민찬기 선수는 좀 더 남고요.
예. 네.
개인 화면입니다. 민찬기 선수 화면입니다.
Barracks 조금 더 아래쪽으로 진출해서 상대방의 병력의 양을 받고 자신의 그 병력이 좀 더 이득을 봤다 싶으면은 그 앞마당 쪽 그 벽 뒤에 많지도 않습니다. 탱크 두 개만 갖다 놔도 barracks를 비춰도 그쪽 신경 쓰느라고 프로토스가 꼼짝도 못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자, 지금 두 선수 모두 굉장히 효과적인 전투를 펼쳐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vulture로 dragoon을 좀 끌어주고 있는 민찬기 선수.
네. 아,
자, 마인.
야, dragoon도 잘 잡아먹었고,
예.
예.
물론 자원 타격을 주지 못했다라는 게 테란 입장에서 센터를 쥐고 있다거나 하나 좀 불안하게 느껴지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민찬기 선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송병구 선수 입장에서 병력을 줄여주려고 들어갔었던 그런 플레이가 민찬기 선수가 사실은 노리고 있었다는 듯 빠른 역습을 통해 어느 정도는 복구를 했어요.
자, 센터에서 지금 대치 국면 만들어내고 있고요.
하지만 민찬기 선수가 분명히 저런 캐리어의 체제 변환 예측하고 있었을 것 같고 업그레이드도 지금 받쳐주고 있거든요.
야, 딱 나눠가집니다. 대각선으로.
예.
예.
12시에는 송병구, 6시에는 민찬기.
근데 민찬기도 한번 좀 쓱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쓱 나가서 앞마당에 타격을 주든 아니면은 예, 캐리어가 좀 돌아오게끔 유도를 하든 그래야지. 그렇죠. 예, 나가야지.
12시 쪽.
예, 그냥 가만히 서 있으면 캐리어 쌓이는 걸 도와주는 꼴밖에 안 됩니다.
예, 결국 민찬기 선수에게는 캐리어 보는 것이 타이밍이거든요.
예.
예, 캐리어가 더 쌓이면 안 되기 때문에 캐리어와 뭐 그 지상 병력을 같이 잡아먹기에는 좀 곤란하니까 지상 병력이라도 우선적으로 잡아먹고 멀티부터 깨는 그런 그 메카닉 유닛의 강력함을 좀 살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서로 팽팽하게 서로서로 멀티 깨는 것도 그렇고요. 팽팽하게 경기 흘러가네요.
네. 캐리어가 원하는 전장에서 전투를 펼치게끔 용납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탱크 vulture의 역할이 골리앗의 역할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구도로 가게 되면은. 예.
자, 캐리어를 맞상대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
맞고 있는데요. 맞고 있는데요.
예.
맞고 있는데요.
아, 예, 지금 빠지기 시작합니다.
예.
그리고 한 걸음 더 전진. 송병구 선수의 지금 지상군들은 뒤쪽으로 슬쩍 우회하기 시작합니다.
입니다.
2업이 좀 늦게 되는데요.
예.
지금 원래 이 타이밍에 이미 2업이 돼야 되는데, 예.
1업. 현재는.
1, 1업은 너무 낮습니다, 지금.
자, 캐리어로 지형을 활용하고 있는 송병구. 움직입니다. 대규모로 다 움직이기 시작하는 민찬기.
그렇죠. 예, 캐리어가 원하는 전투를 펼치게끔 유도해서는 안 돼요. 그냥 vulture 탱크 골리앗이 우르르 이동해서 캐리어 이리로 와라!
예.
라는 예, 그런 시위성 움직임이 있어야 캐리어가 쌓여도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오나요?
요즘 테플전 그런 구도거든요.
안 와요. 근데 일단 빼지 않고, 아, 오기 시작합니다. SCV 좀 잡아주고 오기 시작합니다.
민찬기 선수가 보다 좀 더 위협적인 공격을 한번 펼쳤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쪽에서는 zealot과 dragoon 다수, 이쪽에서는 캐리어 둘러싸이는 송병구 선수. 자, 과연 일단은 캐리어에서 좀 빠져나가고 골리앗들을 그거 상대하고 있고,
야, 여기서 그래도 테란 병력이 남네요, 좀.
네.
예, 송병구 선수가 지금 덮친 위치가 기가 막히게 좋았습니다만 민찬기 선수가 가진 힘이 워낙에 강했었기 때문에 예, 이 정도의 결과가 나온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탱크를 많이 살리기는 했는데 골리앗이 없었기 때문에 탱크가 뒤로 빠진
예.
그렇죠.
거죠.
이렇게 이쪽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골리앗이 좀 추가됐나요?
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를 바로바로 눌러줬으면 지금 3-3업도 예측해볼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인데 아까 3-3업 탱크와 vulture였다면 상대방의 병력 그냥 거의 몰살시켜버리고 11시 지역으로 병력을 이동시킬 수도 있었다고 봐요.
예.
예.
자, 이제 그 지역으로 옮겨가기 시작하고 있는 민찬기 선수의 대규모 병력. 송병구 선수는 지상군이 좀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터렛 공사 미리미리 해놓고 이쪽에다가 멀티를 가져가겠다라는 그런 생각인데요. 아, 민찬기 이거 좋네요.
예.
예.
12시 예측 멀티 지역.
예. 테란이, 그러니까 지금은 앞마당 쪽에 영향을 받았고 추가 확장이 필요한 시점이고 프로토스도 역시 캐리어와 지상군을 계속해서 조합하기 위해서는 추가 확장이 필요한 시점이다라는 것을 민찬기 선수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저 골리앗이 적지 않고요.
예.
예. 그리고 캐리어가 지금 계속 찍혀서 계속 쌓일 수 있는 자원력, 예, 조금 있으면은
예.
예.
떨어지거든요.
게다가 민찬기 선수가요, 아까 그 캐리어와 지상군이 합쳐져서 전투를 펼칠 때 탱크를 많이 살렸습니다.
예.
예.
자, 다시 한번 멀티 견제. 자, 캐리어를 활용해서 6시 쪽 계속 들락날락하면서 멀티를 못 가져가게 말리고 있는 송병구 선수. 반면에 송병구 선수 역시 마찬가지 12시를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탱크를 잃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인구수만큼 그 탱크를 더 뽑지 않고도 예, 골리앗만 충원해도 전투가 되는 이런 상황이 됐죠.
상황이에요.
캐리어도 꽤 쌓였습니다만 뭐 민찬기 선수도 많이 있어요, 병력이.
예. 상대방 앞마당 지역의 자원 타격은 좋습니다만 그것은 오히려 인구수를 도와준 그런 감이 있거든요.
예.
지금은 병력이 무지하게 많아요.
예. 탱크를 일단은 뭐 골리앗도 제거를 어느 정도 해야 탱크도 잡아먹겠지만, 예, 그 전까지 병력을 좀, 송병구 선수를 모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쉴드의 방위력, 공위력까지 갖추고 있는 캐리어와
예.
아, 이거 따로 가면 안 되죠.
그리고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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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따로 가면 안 되죠. 따로 가면 안 되죠. 따로 가면 안 되죠. 따로 가서 지금 바퀴 격파 나오면은 예, 송병구가 원하는 케이스입니다.
탱크가 앞장서고 있고
예.
병이 좀 줄어드는 거 아닌가요, 민찬기 선수? 아,
그러나, 예.
예.
송병구 선수도 많이 맞았어요.
예, 지상병력은 지금은 송병구 선수가, 민찬기 선수를 이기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고, 문제는 이제는 캐리어밖에는 없거든요.
예.
아, 뒤로 살짝 뺐어야 되지 않았나. 예, 그 탱크가 앞쪽에 앞서 있으니까 너무 신나게 들이댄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송병구 선수도.
예, 뒤쪽에 골리앗들이 많이 살아남았었기 때문에, 탱크 앞쪽으로 그렇게 달려들어서 지상병력이 다 죽을 필요는 없었죠.
자, 굉장히 강력한 규모의 지상군이 들이닥치고 있습니다.
예.
송병구 선수 멀쪽으로 아홉 쪽으로
예.
골리앗이 너무 많은데요.
녹아내립니다. 지상군이 접근할 수가 없어요.
예.
자, 캐리 여기서 계속 실랑이 하고 있고 9시 쪽 멀티는 풍전 뜨고
유일한 희망 캐리어네요. 캐리어.
예.
송병구 캐리어에 목숨 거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네.
아, 요만큼 또 있네요. 자, 캐리어는 지금 양쪽으로 나뉘어서 상당히 적절한 숫자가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제 본진 내주고 멀티 쪽 끊어내겠다라는 생각인데 이걸 보고 있네요.
오! 보고 있어요.
이러면은 예, 캐리어가 얼른 뭐 아래쪽은 또 깨고 있으니까 예, 얼른 침투해서 지금 레이스 모이는 것은 또 방지를 해야 되거든요.
예, 옵저버로. 예, 6시죠? 자, 충원되고 있는 골리앗 중간에 끌어주고 있는 캐리어긴 합니다.
예.
자, 여기 있는 캐리어.
네, 이렇게 정신없을 때는 사실 근데 5시 미니맵, 이렇게 뭐, 옵저버로 밝혀져 있다고 하더라도, <laughs> 예.
예.
아, 그 위에.
예, 그 위에 일부러 또
예.
건물을 지은 거고요.
예. 자, 3, 2업을 갖춘 민찬기 선수의 메카닉 병력들. 자, 팩토리가 깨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예, 캐리어에 목숨 걸어야 돼요, 송병구는. 이 경기, 예, 어쨌든 지금 단순 힘싸움에서는 못 이기거든요.
예.
캐리어 게릴라가 지금은 대활약을 해줘야 이길 수 있습니다, 송병구 선수.
아유. 아, 캐리어 하나 격추된 상황, 그리고 팩토리도 많이 깨져나간 민찬기 선수.
예, 이걸로 지금 본진 밀면서 캐리어가 그 자신의 본진 정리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갈 때쯤 레이스 출동시켜서 옵저버 없는 캐리어만 잡아내면 민찬기가 이기는 거죠.
지금 observer들이, 아니, 캐리어들이 여기 하나?
네.
여기는 대동을 안 하고 있죠?
예, 하나, 둘, 눈에 보이는 것은 셋.
여기 저 흩뿌려져 있는데, 아, 여기도 있고, 예.
네. 아, 모으면 꽤 되네요.
자, 계속 Dark Templar로 항전을 까다롭다고 그래서 말씀하시죠.
아, 예, 이거 너무 좋네요. 너무 좋네요.
그래서, 아이고, 쏟아져 나옵니다!
예, 예. 다크가 뭐 이렇게, 예, 계속 나와갖고 골리앗이 제거해주면요.
예.
골리앗이 제거해주면 당연히 캐리어가 갖는 힘이 배가 되죠.
그렇죠.
배가 되죠.
네.
결국에는 캐리어만으로 경기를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아니, 팩토리 남았나요? 팩토리 없죠, 이제?
그러니까 사실 레이스로 민찬기가 변수를 두고 있기는 한데, 그렇기는 한데, 결국엔 포인트는 골리앗이란 말이에요.
야! 예.
골리앗이 없으면 안 됩니다.
전국 각지에서 지금 observer들이 모이고 있어요. 캐리어 앞으로 엄호하고 있어, 지금 셋이나!
네. 예, 그 cloaking Wraith에 대한
자,
아이고, 예.
어떤 예, cloaking Wraith 존재를 파악했기 때문에 observer들이 각지에서 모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 잡아야죠.
예.
일단 command center도 계속 깨져나가고, 예.
아니, 저것도 건물, 그러니까, 예, 추가적으로 캐리어 생산 못되게 stargate를 깨버리거나, pylon을 깨버리거나, 그런, 예, 플레이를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요.
마무리 안 쳤어요.
예.
야, 이제 송병구 선수도, 저기, 민찬기 선수도 병력 충원이 어렵습니다. 자, 다시 3시 쪽! 남은 건 여기 하나. 이건, 송병구 선수네요.
예, 12시가 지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자원은 계속 지금 쌓이고 있죠. 뭐 생산 건물은 없다고 하더라도.
예.
캐리어가 7대, 9대, 합쳐서 9대.
야, 요것도, 예. 예. 다른 곳에 있는 것까지.
예, dragoon 3기가 지금 달치고
자, 그리고, Dark
자, 이제 레이스
있었고.
Templar 섞인 dragoon들.
출동해야 될 거, 레이스 출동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민찬기 선수를 봐야겠네요.
예.
송병구 선수 개나면 이렇고요.
레이스 출동, 네, 이거,
민찬기 선수 레이스 출격 갑니까?
아, 근데
골리앗이 갈 길이 없어.
옵저버 잡느라고 그랬습니다. 옵저버 잡느라고.
옵저버 잡느라고, 저 옵저버 하나 없어요.
옵저버 다 잡아.
옵저버가 없는데요?
옵저버 없어요. 레이스는 많고 observer가 없습니다.
옵저버가 없는데요? 옵저버가 없는데요?
observer가 없어요.
옵저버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요.
옵저버 없어요.
아예 없습니다. 지금 아예 옵저버가 캐논 공사, 캐논 공사!
없어요. 없어요. Cannon 위로! Cannon 위로!
Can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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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non.
송병구!
캐논 위로! 아이고!
Cannon이 완성이 안 되고!
아니, 캐리어가!
캐리어가 막 떨어져, 막 떨어져! Cannon 완성!
민찬기랑 송병구 선수랑 이게 지금 마지막이거든요.
Cannon 완성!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Interceptor 일제히! 캐리어 근데 막 너무 많이 줄었어요!
캐리어!
너무 많이 줄었어요!
아,
하나!
아,
아, 다 이겼어요. 다 이겼어요.
예!
다 이겼어요.
예.
자, 이제 팩토리와 게이트웨이가 살아있는가, 예, 어딘가에 뭔가 지어졌는가, 예, 이런 걸 봐야 됩니다.
그렇죠. 이제는 남아있는 유닛.
예.
그리고 저기 지금 Stargate가 그대로 살아있거든요.
예, Factory!
예.
아, barrack 그냥.
Barrack, barrack.
Barracks, barracks 다수, barracks 다수!
<laughs> 야, 진짜 이거 진흙탕 전투인데요?
이야. 예. 아, 이것도 지금, 예, Dark Templar.
예. 자, 그렇다면 이제 뒷심 얼마만큼 먹어놨느냐?
예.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뭐, 이 멀티 깼었던 탱크 한 기 지금 이동하고요.
근데 걸어다니는 병력이 이것밖에 없어요. 지금 Dark Templar 빨리 가가지고 탱크 잡든지 말든지.
그리고 이제 자원되는 대로 다시 캐리어를 눌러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레이스의 존재를 봤기 때문에 다시 이제 캐리어가 힘을 쓸 수 있을까는 모르겠네요.
예. 캐리어를 누르는 것보다는 그냥 게이트웨이 늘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지금은 상대방이 어쨌든 레이스를 언제
GG!
아, GG!
이제 되게 잘하시네요.
네, 지금 목소리가 한결 가벼워졌는데.
이제 좀 어지러움증이 좀 풀렸어요?
아, 그건 아니고 아직도 어지러워요.
어떡해. 이제 클로징이 다가오는데 이제 풀려서 어떡해요. 아쉽다. 다시 할까요?
다시 한번 하죠, 이거 방송.
<laughs> 그래요.
네, 다시 한번 녹화하죠.
피디님 들으셨죠? 다시 한번 하자입니다. 민찬기 선수가. <laughs>
제 이상형이 청순하고 키도 크고 막 생머리에 그런 여자였어요.
저는 아닌 거.
아니요.
<laughs>
아니, 그랬는데 정말 농담 안 하고 와서 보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 누나가.
이 누나가?
아니, 한승연 씨가.
<laughs> 아니에요. 계속 누나라 그래요.
네.
나 너무 좋아요. 다시 누나.
네, 이 누나가 좀 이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딱 이상형이 바뀐 것 같아요.
제가 이상형을 바꿨나요?
네, 그러게요.
여러분, 저도 대단한 사람이에요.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그럼 남자친구 있으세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가실 때 미니홈피 하나 적어주고 가세요.
나중에. <laughs> 미니홈피.
네.
알겠어요.